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남글로벌 게임센터의 지지입니다. 여러분, 점점 밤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곧 할로윈이네요. 한 해 중 가장 으스스한 이 시즌을 그냥 보낼 순 없겠죠. 호박을 조각하거나 귀신 분장은 못해도 게임으로 한껏 할로윈 분위기를 내고 싶은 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으스스한 공포 게임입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여러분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지 함께 보시죠.
Long ago, deep in the woods, a lone goblin roamed silently among shadows.
여러분은 목소리를 갖지 않은 존재 카리마라가 되어 어느 한적한 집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말은 할 수 없지만 질문할 수 있는 카드로 주변과 상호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Ah, little Carimara, a small thing of
전체 플레이 타임은 1시간 내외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인디게임이죠.
with no voice of its own, lost in its ancient
또한 독특한 분위기의 그래픽으로 음울하고 몽환적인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As a wanderer, Carimara turns objects into cards, as those cards become a way to speak to creatures murky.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침묵의 질문을 던져보는 건 어떠신가요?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 이번엔 아주 유명한 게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는 게임 장르로 자리 잡은 뱀파이어 서바이벌인데요. 특이하게도 이 게임은 이동 조작만 할 수 있으며 공격은 자동입니다. 플레이어는 사방에서 몰려오는 적들을 물리쳐 새벽이 밝아올 때까지 살아남으면 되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강해지는 캐릭터와 다양한 빌드로 아이템을 진화시키는 게 이 게임의 재미입니다. 여러분, 옆집이 너무 수상해 보인 적은 없으신가요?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이웃집에 잠입해 지하실의 비밀을 파헤쳐야 합니다. 이웃은 여러분의 행동을 관찰하고 여러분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 대응을 바꿔가죠. 또한 밝고 아기자기한 색감 속에 숨은 불안감이 긴장을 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무기도 없이 오직 관찰과 판단만으로 도망쳐야 하죠. 과연 지하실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이 게임은 좁은 방에 갇혀 슬롯머신을 돌려야 하는 게임입니다. 슬롯머신을 이용해 코인을 얻고 게임오버가 되기 전에 돈을 입금해야 하죠. 매 턴마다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할당량이 너무한 듯하지만 다행히 여러분을 도와줄 아이템도 있습니다. 데드라인을 통과할 때마다 얻는 다양한 버프도 있죠. 아이템을 이용해 슬롯머신을 돌려서 엄청난 잭팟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 완전히 여러분의 운에 맡겨도 되죠. 한번 잭팟을 터뜨리고 나면 이 게임의 진정한 묘미를 단번에 알게 되실 겁니다. 물러설 곳 없는 도파민 뿜뿜 gambling 한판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할로윈 느낌이 날 것 같은데요. 조금은 무섭지만 스릴 있는 게임도 가끔씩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플레이 해보신 공포 게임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게임 리뷰로 찾아올게요. 안녕!